젊었을 땐 몰랐습니다. 50대가 되니 후회되는 습관 5가지. 그땐 몰랐습니다. 그 사소했던 습관 하나가 나중에 이렇게 큰 대가를 치르게 될 줄은요. 오늘 영상은 50대가 되어 진짜 후회했던 습관 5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건강을 무시하는 습관. 젊을 때는 밤새워 일해도 괜찮았습니다. 라면에 술, 운동은 뒷전. 그런데 50대가 되면 몸이 하나씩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관절, 혈압, 장기 기능 저하. 그제야 병원 다니며 후회합니다. 아, 그때 조금만 신경 썼더라면. 건강은 회복보다 유지가 훨씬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식습관, 수면, 운동 조금씩 바꿔야 합니다. 두 번째, 돈을 쉽게 쓰는 습관. 그땐 돈이 잘 벌렸으니까 소비가 곧 나 자신을 증명하는 방식이었죠. 브랜드, 명품, 외식. 하지만 50대가 되면 소득은 줄고 지출은 늘어납니다. 자녀 교육비, 부모 병원비, 본인 노후 준비까지. 과거의 소비 습관이 그대로 남아있으면 정말 고생합니다. 현실 팁. 지금부터라도 소득의 20%는 자동 저축, 지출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감정을 쌓아두는 습관. 상처받아도 괜찮은 척, 화나도 참는 게 미덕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쌓이고 쌓인 감정은 50대에 우울과 허무로 돌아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말할 사람이 점점 사라지기 때문이죠. 해결 포인트. 일기 쓰기, 대화 혹은 상담을 통해 내 감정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연습을 하세요. 감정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관계를 가볍게 여기는 습관. 젊을 땐 인간관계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소중한 사람보다 당장 편한 사람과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50대가 되면 옆에 아무도 없다는 걸 느낍니다. 명절에도 병원 갈 때도 기쁜 일이 생겨도 연락할 사람이 없습니다. 실천법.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진짜 소중한 사람에게 먼저 연락하세요. 가족, 친구, 배우자와의 대화 시간을 늘리세요. 다섯 번째, 나를 잊고 사는 습관. 일에 치이고 가족 챙기다 보면 언제부턴가 나라는 사람은 사라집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꿈꿨던 것, 내 인생은 어디로 갔을까? 50대가 되어 허탈함만 남습니다. 제안. 하루 10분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책을 읽거나 운동하거나 나라는 사람을 기억하는 연습부터 시작하세요. 인생은 생각보다 짧고 후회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옵니다. 오늘 들으신 5가지 습관. 지금이라도 바꾸면 10년 뒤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희 말년복지연구소는 50대, 60대를 위한 진짜 정보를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당신의 말년을 더 따뜻하게 준비해보세요.